우리는 모두 동화를 읽으며 유년 시절을 보냅니다. 여러분들에게 동화는 무엇인가요? 생각나는 캐릭터가 있습니까? 뭐 호박이 마차가 된다든지 어, 이런 게 이제 떠오를 겁니다. 에, 아시는 것처럼 동화에는 일상 평범한 생활에서는 접하기 어려운 흥미롭고 신기한 이야기들이 벌어집니다. 그런 것을 이제 동화라고 하죠. 어, 머리가 희끗희끗해지는 요즘 저는 동화를 다시 읽습니다. 읽다 보니까 아, 다르게 에, 보입니다. 어떤 장면들, 어떤 사건들은 일상의 삶의 단면을 굉장히 함축적으로 또는 매우 직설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들고 나온 이야기가 아, 단골 악역을 맡는 어, 누구? 예, 늑대, 늑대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늑대 얘기하니까 옆에 있는 남친을 째려보거나 아니면 이제 집에 있는 그분이 막 이렇게 떠오르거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무엇이 보입니까? 예, 늑대가 보이고 또 소녀가 보입니다. 아, 이것은 샤를 페로의 빨간 아, 망토, 또는 이게 뭐 망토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는 작은 승마모라고 하기도 하고 빨간 모자라고도 합니다. 어, 거기에 구스타프 도레가 그린 삽화 중에 한 컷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어, 이 둘 간의 거리는 어떻습니까? 아주 가깝습니다. 시선 처리는 어때요? 아, 어긋나 있지만 의식하고 있는 게 도드라집니다. 자세히 보면. 그리고 늑대의 아, 굽은 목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불길한 느낌을 줍니다. 이 늑대의 굽은 목, 그렇지만 소녀의 의식하고 있는 저 뒤에 있는 그 눈길은 소녀의 어두운 운명을 암시합니다. 동시에 그 자신이 앞두고 있는 악한으로서의 확고한 지위를 굳혀갈 운명 또한 암시하고 있습니다. 늑대가 이야기에 많이 등장하는 이유는 인간 삶 어디에서나 가깝게 존재할 정도로 널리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늑대가 인간 굴레 안쪽에 위치할 때는, 그래서 바깥쪽을 경계를 서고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든든한 친구가 되겠죠. 최고의 친구가 되고 더 승격화되면 수호신이 되기까지 할 겁니다. 그런데 그 경계 바깥에서 우리를 향해서 사나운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리고 있다면 굉장한 위협을 느낄 것이고 포식자로 느껴질 것이고 더 나아가서 악의 화신으로까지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샤를 페로의 이 동화는 늑대가 악한으로서의 면모를 굳히는 데 획기적인 역할을 아, 하게 됩니다. 일단 어떤 점에서 어, 그러냐 하면 이 어린 소녀가 심부름을 갑니다. 아시는 것처럼. 어, 심부름을 가고 그 심부름을 가는 길에 등장해서 이것저것 위태로운 여러 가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집을 벗어난 어린 소녀에게 어떤 일이 닥치는가를 알려주는 매우 위험한 존재가 됩니다. 어, 이 할머니하고 소녀는 희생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 그림 형제의 동화에서는 다 살아나게 되지만 빼로의 동화에서는 둘 다 희생이 됩니다. 희생이 되는 것은 어, 사회적인 약자가 어떤 위험에 처하는지를 우리들에게 둘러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사회적인 안전망 구축과 더불어서 이 사회 구성원의 교육의 문제를 우리에게 또 생각나게 합니다. 여러분 왜 늑대와 소녀 사이에 음, 문답, 그 유명한 문답 혹시 기억하십니까? 소녀가 그럽니다. 할머니는 얼마나 어, 큰 팔을 가졌는지. 그래요. 어, 그러면 늑대가 뭐라 그러죠? 뭐 하라고, 조, 뭐 하라고 그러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끌어안기 좋으라고 그러지. 예. 그리고 또 할머니 눈이 왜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 어, 잘 보라고 그러지. 귀는 왜, 왜 이렇게 커요? 잘 들으라고 그러지. 마지막에 어떤 질문을 합니까? 할머니, 이빨은 왜 이렇게 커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너 잡아먹기 좋으라 그러지. 이렇습니다. 소녀는 어, 늑대가 이상한 거를, 할머니가 이상한 거를 낱낱이 밝혀냅니다. 어, 이상한데? 어, 그런데 늑대가 이제 그거를 둘러쳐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다시 또 어, 이상하니, 이상하거든요. 원래 그건 이상한 놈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걸 다시 또 어, 받아칩니다. 소녀는 늑대의 이상함을 밝혀내기는 하지만 그걸 종합해서 늑대를 깨우치지는 못했습니다. 하나의 이상한 걸 찾아낼 때마다 늑대가 달콤한 말로 바꿔서 해석을 하고 의심을 통해서 그 늑대의 본 모습을 밝혀낼 수 있을 지점들을 자기 신뢰를 구축하는 과정으로 바꿔버립니다. 다시 생각해 보면 소녀가 질문을 하고 나아가는 그 과정은 늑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약간 이상한 이야기일 수 있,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늑대는 기다립니다. 음, 뭘 기다리냐면 마지막 질문을 기다립니다. 언제 아, 소녀가 할머니 이빨이 왜 이렇게 커요? 이 질문을 막 기다려요. 그런데 아, 우리의 소녀는 이제 영악해졌습니다.
아, 늑대에게 이 늑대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요. 어, 그래, 네가 내가 어, 이빨 얘기할 때니까 네가 기다릴지 모르지만 근데 그 얘기 안 하리. 그러고 그 과정을 서늘히 깨닫고 되짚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기가 놓친 대목들을 되짚어가요. 늑대는 아이씨, 왜 아, 이빨 얘기 안 하는 거야? 기다리다가 지쳐서 아, 여기서는 사기치기 힘들겠구나 하고서는 해체되고 사라지고 말지 모릅니다. 늑대와 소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 이런 식으로 생각할 여러 단서들을 제공을 해줍니다. 다음 어, 장면 보시겠습니다. 네, 아기 돼지 삼형제로 번역이 되어 있죠. 예, 왼쪽 위아래를 보시면 어, 첫, 위에 것이 어, 첫 번째 돼지, 짚으로 집을 지었다, 집이 훅 날아가고 먹히는. 두 번째 것은 나무 가지로 지었다가 잡아 먹히는 겁니다. 늑대의 배가 불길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이 이 동화는 아마 알고 계시는 것하고 좀 다를 겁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어, 정착된 것이 천팔백사십 년대 아, 헬리웰 필립스라고 하는 작가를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제이콥스를 통해서 널리 알려졌는데요. 늑대가 첫 번째 두 마리 돼지를 잡아먹습니다. 그러니까 아기 돼지 삼형제라고 그래서 셋 간에 무슨 유대가 있을 거려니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이에요. 네, 둘 다 잡혀 먹-, 먹힙니다. 그런데 세 번째 돼지를 잡아먹는 데는 실패합니다. 세 번째 돼지는 계략을 통해서, 어, 위에서 내려오는 늑대를 보시는 것처럼 솥에 떨어지게 해서 뚜껑을 닫아버립니다. 예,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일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제일 윗장면이 뭐죠? 예, 아, 잘 끓여서 푹 고아서 그 살을 먹습니다. 그리고 밑에를 또 보십시오. 밑에 보면은 벽난로 위에 왼쪽 오른쪽 두 개의 어, 초상화가 있습니다. 돌아가신 앞에 두 돼지가 되겠고 밑에 솥 걸려 있고요. 발바닥을 보십시오. 밑에 뭐가 있어요? 늑대 가죽이 있습니다. 늑대는 그야말로 처참한 운명을 맞이합니다. 네. 아, 이런 동화, 예, 이런 동화입니다. <laughs> 예, 이 동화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세 마리 돼지 사이의 유대보다는 낱낱의 돼지들의 행동 방식과 습성입니다. 어, 이걸 보면은 야, 굉장히 살벌한 적자 생존의 원리를 보여주기도 하고, 또 이 늑대와 돼지들 간의 종적인 차이를 지우고 나면 근대 이후 자본주의의, 어, 착취의 현실을 어, 좀 떠올리기도 합니다. 네, 그 다음 장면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왼쪽 편에 있는 것은 어, 디즈니에서 만든 천구백삼십삼 년 아마 팔 분짜리 만화 영화입니다. 아, 오른쪽에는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굉장히 큰 밥줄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그 몇 년 전, 천구백이십구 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렇죠. 예, 대공황이 있습니다. 이 두 장면을 겹쳐놓고 보면 왼쪽에 있는 이 디즈니의 만화 영화는 앞에 우리가 봤던 거는 어땠어요? 세 마리 돼지 삼형제라고 하기 무색하게 다 낱낱이 따로따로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돼지 세 마리를 다 살려놓습니다. 세 마리 돼지를 살리고 늑대하고 맞세워 놓습니다. 돼지들 간의 유대나 연계를 설정을 해놓은 셈이죠. 이 만화 영화는 나오자마자 굉장히 큰 대중적인 호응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오른쪽 사진처럼 당대 삶의 어려움을 사람들에게 굉장히 크게 환기시켰기 때문입니다. 소녀 이야기에서는 어땠냐 하면 집은 안전한 공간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집 밖을 나설 때에 닥치는 위험이 늑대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돼지 삼형제부터는 그 집 자체가 위험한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걸 환기시킵니다. 그렇죠? 훅 불면 날아갈 수 있는 위험을 간, 위험을 내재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다른 확장되면 사회적인 공간일 수도 있는 거를 위태로움의 지경에 빠질 수 있는 늑대를 설정함으로써 개인적인 게 아니라 사회적인 영역으로까지 이야기를 확장시킵니다. 그 연장선에서 보면, 어, 이 늑대는 오른쪽에 있는 그림에서처럼 이제 한 가정의 규모가 아니고, 어, 몇몇 사람들만이 아니고 사회 전체를 위태롭게 하는 굉장히 포악한 커다란 늑대가 됩니다. 요거는 그 십 년 뒤 천구백사십삼 년도 어, 워너브러더스에서 만든 거고 약간의 패러디를 섞은 그런 만화 영화입니다. 왼쪽에 있는 돼지 두 마리가 첫 번째, 두, 두 번째입니다. 아, 쫓겨온 돼지들입니다. 그러니까 짚으로 또 나뭇가지로 집을 지었다가 늑대에게 쫓겨온 돼지들입니다. 오른쪽에 문을 등지고 있는 돼지가 벽돌로 집을 지은 매우 실용적인 건실한 돼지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어, 어떤 장면이냐면요. 이 늑대가 어떤 차림으로 있어요. 불쌍한 행색을 하고서 밖에서 구걸을 하는 것을 이 두 마리 돼지가 안으로 들여옵니다. 오른쪽에 있는, 어, 세 번째 돼지가 그러면 안 된다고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안으로 끌어들여요. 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어, 어려움을 초래하는 원인에 대한 충분한 반성이 없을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리고 이 돼지들 간의 진정한 유대라는 게 필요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그리고 도움을 주고받는다고 할 때에 도움을 주고받는 자들 사이의 바른 인성교육이 동반되지 않을 때 어떤 더 큰 어려움의 늑대를 불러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늑대 얘기를 계속 이제 했어요. 그리고 늑대를, 어, 늑대의 어려움을 어, 겪으면서 막 화가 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어려움이 어디서 초래되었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어, 내가 만든 늑대를 내 쪽으로 돌려놓고 내가 계속 그 늑대를 내 쪽으로 오도록 하는 것은 아닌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음, 그 어려움에 내가 화가 굉장히 날 때, 그럴 때 그것은 늑대가 후 불었을 때에 집이 날아간 것처럼 내가 무엇인가를 못 견디고 무너져 버린 것은 아닌지. 사실 그 늑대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느닷없이 생겨난 것이 아니고 내가 잘못 살은 여러 가지 결과들이 누적이 되어서 나한테 돌아온 것이 아닌지, 어, 그런 생각을 동화를 읽으면서 어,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 삶 속에서 읽는 동화 한 꼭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